저기 쥐랑 한번 살아보면은 그 동물학대인지 아닌지 딱 알 겁니다. 아, 진짜 이 새끼를 굶어 죽일까 때려 죽일까 고민입니다. 지금 경수 잡힌 지 오늘 하루째 디데이. 디데이 one day. 저 꼬리 봐봐. 뭐야. 왜 소리 질러? 개새끼 소리 질러! 오, 봐봐, 봐봐. 오, 봐. 이 새끼 봐봐. 이 새끼 성깔 있어. 이 새끼 성깔 있어. 봐봐. 개새끼야 빨리 열어줘! 이러는 것 같아. 안 열어줘, 개새끼야. 우리 집에 전선 다 뜯었고 이거 다 네가 물어내, 이 새끼야. 오, 이 새끼 성깔 있어. 존나 무서워. 여태까지 잡힌 경수들이랑 비교하면은 얘는 꽤 성깔 있는 놈이에요. 억울한 거야. 자기가 왜 여기 갇혀있는지 몰라. 응? 쟤를 뉘우쳐야지. 바람만 불어도 경수는 놀랍니다. 바람아 불어라. 이 경수가 좋아하는 게 있어요. 쥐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면 과자인 것 같아요. 땅콩 과자. 진짜 이건 꿀팁. 그래서 또 철장에 갇혀가지고 땅콩 과자 다 먹었어. 오, 봐봐. 또 봐봐. 이놈은 거의 건달인데 거의? 경수야! 경수야! 자식이 말이야. 시끄럽게 말이야. 자식이 아주 그냥 혼내려고. 어디서 승질 부려? 응? 승질 부릴 거야 안 부릴 거야? 자식 아주 그냥. 어우, 징그러. 징그러! 이놈을 어떻게 할지 여러분의 댓글을 기다리겠습니다.